잠시 후.
나도 한 개만 뽑자. 과연 한 개 뽑는데 여기서 나올 것인가? 오, 에픽! 아니 방금 스핀이 왜 나와? 야, 이 킹피스 제작자, 씨! 아, 제발 제발 나와라요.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요. 원장님 지금 gem 몇 개 있으세요?
95점?
몬쟁님이 아까 전에 한 115gem 정도 있다 했는데 겁나 안 나오긴 한다. 왜 이리 안 뜨는 거야? 아니 지금 버려진 것만 해도, 아니 무슨 죄다 uncommon이에요. 아, 언제 뜨냐. 아, 진짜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영상 끝나는 거 아니야? 열매 뽑다가? 일단은 몬쟁님 뽑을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너무 지루하시죠 여러분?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콩키가 유튜브를 시작한 날짜는? 제가 유튜브 시작한 날짜는? 몬쟁님은 알겠지, 솔직히 말해서. 그쵸?
2020년 6월 4일.
오, 맞췄어, 맞췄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제가 몰라요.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더. 콩키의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는 01086.
한평생이 지난 후.
이거는 영상에 안 나와요, 몬쟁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까비.
아, 언제 또.